왜? 무슨 일이야? 아니, 나침반 바늘이 이게 미쳤는지 잘안 돼가지고. 그래. 어. 이 근처에서 재미있는 일들이 준비있어 재미있는 일? 배가 사라지기도 하고, 사원들이 사라진다. 도 <laughs> 하고. 되게 잘 자고 있어. 아. 저게 뭐야? 유령선? 에우 어, 진짜 유령선? 상태가 좋은데? 어? 좋았어. 어, 간다고? 물론이지. 아니, 미쳤나봐. 비싼 물건이 음. 많을걸? 그야 뭐, 살아 돌아온다면 어. 빨시 응? 거없이 유령선에 향하며 같이 가자는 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아 바람이 멈바가 멈추고, 멈추고 시이 멈춰서 유령선에 나 마법에 걸린 듯유선 향하며 기다려달란 말을 못하고서 말도 할수없 고장난 다침 고장난 키고장이 세상 유명선 전부 아야 자, 저리품좀 챙겨볼까? 여기 바람도 한점 없는 날 저기 깃발은 혼자 펄럭여 바다 가운데 떠 있는 바다 하늘

빵과 과일과 술과 방금빛꿀 아버진 그렇게 평생 바라냄새를 풍기고 팔리코 잭은 문을 열고 안보이는빛칙을 깨고 호세요 베리는 유령선을 탔어 유령선에서 처음